백만 년 정도 지질학적 안정성이라고 했고, 뭐 독일 그 학자분 연구하시는 분은 뭐 십만 년 정도는, 수십만 년 정도는 안정된 지, 지질. 그러니까 이게 십만 년, 거의 백만 년 동안은, 예.
십만 년은, 십만 년은 저장해야 되겠다. 그런 얘기를 하죠.
아, 십만 년 지나고 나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어쨌든 십만 년은 일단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아니요.
그러면
저장이 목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아니, 지, 지질이 안정된 지질이 있다면서요. 십만 년 정도는 충분히 있다면서요.
그러니까 그럴 거라고 추정하고 확인 중에 있는 거죠.
그게 아니, 아니 제가 뭐 지질학자도 아니고 어, 그 부분에서 모르기 때문에 그분의 말을 뭐 일단, 일단은 신뢰를 해야 되겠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독일 과학자든 세계 전 세계 과학자들이 어느 정도 인정을 하는 거예요?
예, 예. 음.
합의가 돼 있는 거예요? 아니면 그분은 그냥 가설이에요?
어, 핀란드 같은 경우는 지금 테스트를 계속 꾸준히 하고 있고요.
네.
검증 중에 있고, 어, 대부분 뒤에 나오겠습니다만, 미국도 그렇고, 세계적인 추세가 불가능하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어, 중간 저장 형태로 가야 되겠다.
네. 음.
음, 그러니까 영구 처분하는 게 아니라 땅 위에 이렇게 건물 지어가지고 안에 중간 기간 동안 한 백 년 내지 삼백 년 동안 저장하고 육십 년 뭐 저장할 수도 있죠.
음.
그렇게 하고 나서 또 그걸 옮겨가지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하는데, 그렇게 해서 어, 꾸준히 한 삼백 년 정도 해서 뭐 필요하면 천 년 뭐 이렇게 가는 거죠.
음. 그 중간 저장이라는 개념이 저는 약간 눈속임 같은 느낌인데 그건 뒤에 또 나오니까 한번 그때 좀 제가 여쭤볼게요.
예, 예, 예.